오줌이 찔끔. 요시타케 신스케. 오줌이 찔끔 샜어. 오줌을 누기 전이나 누고 난 후에 맨날 찔끔 새서 맨날 엄마한테 혼나. 그래도 괜찮아. 찔끔이니까. 바지를 입으면 아무도 몰라. 게다가 조금 지나면 금방 말라. 엄마한테 들키면 또 혼나니까 마를 때까지 밖에 나가야지. 내가 오줌이 찔끔 샜다는 걸 겉으로 봐서는 아무도 모를 거야. 나처럼 오줌이 찔끔 새서 곤란한 사람이 또 있지 않을까? 저기 아저씨, 응? 아저씨도 실은 오줌이 찔끔 새지 않나요? 바지 벗고 팬티 한번 보여주세요. 너 뭐야, 버릇없이! 화를 내며 가버렸어. 팬티를 보여주지 않는 건 역시 오줌이 찔끔 샜기 때문일 거야. 모두 몰래 감추고 있지만 세상에는 나처럼 오줌이 새는 사람이 틀림없이 많이 있을 거야. 아, 저 아이 뭔가 곤란한 얼굴인데? 혹시 오줌이 찔끔 샜나? 너 혹시 오줌 찔끔 샜니? 응, 아니야. 옷에 붙은 이게 까끌까끌해서 불편해. 아, 아니었구나. 앗, 저 아이도 뭔가 곤란한 모양이야. 있잖아, 혹시 너도 오줌 찔끔 샜어? 아니, 계속 다시 신어도 양말이 자꾸 벗겨져서 불편해. 그래. 앗, 너는? 너 오줌 찔끔 새지 않았어? 아니야, 시금치가 이에 껴서 안 빠지지 뭐야. 아, 아.
아, 너는? 너 오줌 찔끔 샜지? 아니야, 겉옷을 입었는데 속에 소매가 말려 올라갔어. 아, 그거 알지. 너지? 너야말로 오줌 찔끔 샜지? 아니거든. 콧구멍 속에 코딱지가 달랑달랑 달라붙어서 안 나오잖아. 아, 그렇구나. 겉으로 보면 알 수 없지만 모두 자기만 느끼는 곤란한 게 하나씩 있구나. 같은 걸로 곤란해하는 사람이 꽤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없네. 실은 나도 짝꿍이 있었어. 오줌이 찔끔 새는 짝꿍. 우리는 늘 같이 놀았고 짝꿍은 언제나 내 마음을 알아줬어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. 응, 응. 근데 요전에 멀리 이사를 가버렸어. 짝꿍이 없으니 외로워. 이제 오줌이 찔끔 새는 아이는 나뿐인 건가? 하늘은 이렇게 파란데 나는 오줌이 찔끔 새고, 바다는 이렇게 넓은데 나는 오줌이 찔끔 새고. 다 말랐나? 조금만 더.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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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 와, 다 말랐다. 다녀왔습니다. 쉬, 쉬. 출출출출출출출. 으이짜. 어. 아, 또? 으악. 휴. 우리 손자 왜 그래? 아, 할아버지. 난 언제까지 오줌이 찔끔 셀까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찔끔 샌 거잖아. 바지 입으면 아무도 몰라. 게다가 조금 있으면 마르잖아. 그리고 실은 할아버지도 오줌이 찔끔 샌단다. 어?